더 베이뷰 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요. 욕조가 있어서 물이 아주 잘 나옵니다. 밖에는 센트럴 페스티벌이 보입니다. 이쪽으로 나가면 사이성이고요. 이렇습니다. 고풍스러운 느낌이 납니다. 이쪽으로 나가면 바로 비치로 갈 수가 있습니다. 옛날 태국의 토기들하고 코끼리 그리고 낫이 있습니다. 밖으로 나가면 큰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.
여러분들 아침이 되었는데요. 여기서는 해가 뜨는 게 보입니다. 쪽에 센탄이 더 정확하게 보이시죠? 아, 파타야에 해가 떴습니다. 일출입니다. 너무 예쁘죠? 밑에는 뒤편에 있는 작은 수영장입니다. 여러분들 아침이 되었습니다. 조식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태국의 정원이나 여유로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죠. 더 베이뷰에서 이제 나가는 길입니다. 큰 바나나 나무들 보면은 너무 좋습니다. 날씨가 지금 너무 좋아요. 이제 호텔을 옮겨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아름답네요. 여유롭고요. 아, 바나나 나무가 정말 키가 큽니다. 몇 미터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야, 엄청 크네요. 너무 여유롭고 좋습니다. 태국을 느껴보세요.